네, 안녕하세요. 쥬래건입니다. 오늘은 코바쇼에 도착을 했는데, 제가 작년에는 참가 부스 업체였어서 이제 코바 하는 기간 동안 이제 매일 와서 이제 세팅하고 해체하는 것까지 다 했었는데, 이제 올해는 오랜만에 참관객으로 참가를 해서 코바에 어떤 부스가 있고 또 어떤 제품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지 한번 잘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년 이 음향 쪽 부스에서는 YAMAHA가 제일 부스를 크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아, 여기도 소리가 나는데 치면 훨씬 나을 거예요. 지금 요게 제가 이제 월요일날 만든 소리인데, 지금 그렇게 돼 있고, 네.
나오고 있나요?
여기 이제 preset이 70개가 있고 유저 키트가 이제 제가 해놓은 게 있는데, 이건 저희 아티스트 분들이랑 같이 해놓은 거예요. 여기 김승호, 뭐 황재영 씨 이제 내일 공연도 하시고, 뭐 황정관, 이상민, 뭐 장현철, 뭐 제가 만든 것도 있고, 또 요거 같은 경우에는 JSFA의 Get Out of Here이라는 노래로 승호 씨가 영상을 찍었는데 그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뭐 많이 보이네요. 김승호님. 아, 아, 어, 네. 어, 우와.
펑크한 거에 잘 어울릴 거예요. 승호 씨가 좋아하는 게 그 데이빗 가리발디의 피콜로 스네어 좋아하는데 그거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때.
어, 네.
그리고 여기서 Kit Edit를 여기 지금 모듈에서도 다 되는데 이렇게 USB 케이블로 이렇게 연동을 시켜 놓으면은 이제 핸드폰도 되고 패드도 되거든요. 이렇게 화면이 나와서, 그래서 튜닝 악기마다 이제 튜닝 값도 바꿀 수 있고, 이게 치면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예.
음,
바뀌고, 이렇게 악기마다 튜닝 값도 바꿀 수 있고 레이어를 4개씩 할 수 있어요.
오,
그러면 이제 스네어 같은 경우에는 스네어 헤드에 4개, 림에다 4개를 넣을 수 있는데, 헤드에 뭐 이제 탬버린 얹혀놓거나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스네어 한 번만 쳐주시고, 예. 거기다가 이제 이걸 걸어서 만약에 여기다가 탬버린을 넣는다 하면 이렇게, 네, 걸어놓고 레이어의 볼륨을 다 조절할 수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4개나 쌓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1대1로 스네어랑 1대1로 나게도 할 수도 있고, 한번 지금 쳐보시면 이거 좀 과하잖아요.
아, 네.
요거를 좀 뭐 한 60, 70%만 줄이면 네, 이런 식으로도 조절이 가능해요. 이 튜닝이랑 머플링이랑 뭐 이런 볼륨 값이랑 뭐 이런 걸 다 조절하고 나서도 이제 악기 개별로 이펙트에 들어가서 이제 음향하시는 분들이 하는 디지털 믹서에 같은 표현으로 이렇게 해갖고 뭐 middle, high, low의 gain 값이나 frequency나 뭐 이런 컴프도 다 이렇게 종류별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믹서에 들어가서 이제 밸런스 조절, 그리고 전체의 아웃풋에 대한 이런 EQ들도 다 만질 수가 있어요.
엄청 세부적이네요.
네.
와.
저희가 이제 YAMAHA가 악기도 만들고 음향도 하고 뭐 소리 나는 거에 대한 모든 걸 다 하다 보니까 이게 다 기술이 다 적용이 됐거든요. 네, 이제 이 어플도 있는데 Rec and Share라는 어플이 또 있어요. 요거는 나온 지 좀 오래됐거든요.
네.
그 음원을 기기에다 저장을 하면은 여기 있는 거를 불러올 수 있는데, 불러올 때 얘가 이 음악을 분석을 해요. 예를 들어 지금 뭐 고민중독이라는 노래를 틀면 클릭이 같이 나오죠.
네. 네.
이거를 클릭을 지금은 이제 좀 작으니까 클릭을 2배로 늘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예.
아, 삑삑삑. 아.
그렇게 하고
오. 오.
근데 이렇게도 되고, 이게 지금 초보자가 하기엔 노래가 빠르잖아요.
네.
그럼 얘를 느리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아. 느려졌어요.
네, 엄청 느려졌죠. 다시 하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얘가 음원에서 6개까지, 그러니까 6개에서 3가지까지를 얘가 그 삭제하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보컬하고 드럼하고 기타하고 그 외로 해놨어요. 그럼 이제 나오는데,
아.
노래를 보컬 연습할 사람은 노래를 끄고 연습을 하면 되고, 드럼 치고 싶은 사람은 드럼을 끄고 연습을 하면 되고, 여기서 드럼을 끄고 여기 녹화 버튼을 누르면
아, 녹음이 되겠군요.
영상 촬영과 녹음이 동시에 돼요. 이렇게 평소에 많이 찍으시잖아요, 이런 거.
우와. 아, 네. <laughs>
<laughs> 근데 이게 한번 쳐보시면 녹음이 될 거예요.
우와. 알겠습니다.
이 정도 하면 여기까지 되면 이거를 저장을 하고, 이제 저장된 거를 불러와서
우와. 네. 음.
이거를 이제 바로 틀 수 있는데, 이제 설정에 가서 노래와 그 드럼의 밸런스도 맞출 수 있거든요. 이 정도 밸런스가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그러면 요거를 저장을 해서, 그 AirDrop이 굉장히 또 빠르니까.
아, 그니까요.
근데 안드로이드도 돼요. 이게 이 안드로이드 폰도 되고 패드도 되고 아이폰도 되고 아이패드도 되고, 그러니까 이 어플 자체가 그런 기기들이 다 돼요.
메뉴가 너무 많아갖고 제가 지금 메뉴를 다 못 외우거든요. <laughs> 여기에 보면 이제 cross stick adjust라고 있는데 네. 이거는 뭐냐면 cross stick이 평소에는 안 쳐, 이게 한번 쳐보시겠어요? 이 cross stick을 여기 이게 보통, 예, 이게 안 쳐지잖아요. 근데 요 버튼을 누르면 소리가 나요. 근데 이게 센서가 두 개예요. 헤드랑 요 림이랑 이 두 개예요. 그거를 강도를 1에서 127 중에 어느 정도 세기까지가 cross stick으로 할 건지를 정하는 거예요. 이게 snare 포지션 센서는 가운데랑 일반 실제 드럼의 가운데랑 여기랑 소리가 다르잖아요. 그렇게 그거를 지금 켜놓은 거고, 라이드도 마찬가지로 여기부터 여기까지 치는 데마다 소리가 달라요. 그거를 켜놓는 거고, 그리고 여기 풋 클로징이랑 이제 요 splash, hi-hat splash 하는 거랑 hi-hat pitch up 할 때, pitch up은 뭐냐면 하이햇 이렇게 밟고 있는 상태에서 왼발을 꾹 누르고, 그러니까 치면서 꾹 누르면 피치가 올라가요. 실제 하이햇처럼. 그렇게 올라가고, 이제 요 두 개가 아까 얘기하신 그 요 간격 조절하는 것들. 그래서 간격을 지금 뭐 0에서 30까지 뭐 이렇게 할 것인지, 뭐 요 간격을 개인마다 다 다르니까 이 값을 설정하는 거예요. 이제 거의 전자드럼에서 가능한 모든 기능은 거의 다 있습니다, 이게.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뭐 다른 브랜드에서 이런 기능을 봤는데 여기도 되냐 그러면 웬만한 건 다 돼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현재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야마하에서 가장 최상급 모델인 이 몽타주 M을 만나보는 시간.